갑작스레 필요해서 찾아본 논문, 2024년에 나온 국내 시치료 활동 및 연구 동향 분석이란 제목의 글을 읽다 보니 낯익은 이름 하나가 보인다.
난 저기 숲이 돼볼게.
내 이름이었다.
너는 자그마키만 한 언덕 위를
수많은 연구자들이 정리된 7번 표 안에 적힌 내 이름. 표는 마치 아파트 같았고 그 안에 적힌 우리는 서로 잘 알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함께 행복하길 바라는 이웃 사촌들 같다.
오르며 날 바라볼래. 나의 작은 마음 한 구석이어도 돼.
내 이름을 떨치는 것보다 더 의미 있는 것은 우리로서 서로의 이름을 알아주는 것이었다.
길을 더 보일게. 나를 베어도 돼. 날 지나치지 마. 날 보아줘.
우리는 이렇게 학문의 마을에서 너무 가깝지도 멀지도 않게, 그리고 이름이 부끄럽지 않게 살고 있었다.
나는 널 들을게. 이제 말해도 돼. 날 보며.